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오늘은 음, 음, 구슬 핀볼을 한, 어, 만들, 만들어 봤는데
이 순간에도 난 지구를 지키는 중.
버전은 이렇게 다섯 개가 있습니다. 섞어 놓을게요. 눈 감고 음, 수열을 나눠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됐습니다.
함박에다 냉장고에 계란물 싹. 여기서 뽕 뜯나?
네,
돼야 포인트지.
일단 제일 쉬운, 아, 없는 것부터 한번 해볼게요. 네, 지금, 음, 네, 한번 해볼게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허허, 하하, 하하하, 하, 하, 하하, 어, 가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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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, 아, 한 판 더. 아, 아, 한 판 더. 이놈의 자, 이 버전을 한 판 한 판씩 해볼, 해보겠습니다.
세상에는 나쁜 말을 하고도 법망을 안 걸면 세금을
아, 다시, 다시, 다시.
그녀들 앞으로 답이 안 돼. 어느 정도 양심과 소신이
아, 아, 오.
일상생활
아, 그리고요, 이쪽에, 안, 안 들, 어, 이쪽, 이쪽은 탈락 아니고, 이쪽 들어가야지만 탈락, 이쪽은 합격. 그래서, 한, 어, 한 개 더 쓸 수 있어요, 구슬. 응. 이거 포기하겠습니다.
볼을 손에 넣었다!
더 달려야지요.
아, 뭐지? 오, 예! 오! 오, 오, 으악! 예, 나왔습니다. 네, 이거 한 판 더 쓸 수 있고. 응? 오, 이렇게 해야겠네. 응, 응, 완벽해. 한 판 더 해보겠습니다. 아, 한 번 더. 아, 아, 다시.
우리로구나.
으악! 아우, 아, 이거, 이거 실수, 실수.
이관이 도성을 오르는 것이다.
아하하, 아하하하. 아이고, 야, 너네들이 튀면 어떡해, 아. 다시. 아.
딸,
응.
돌과 도성의 관아를 모두 접수하거라. 이제 이 나라는 새로운 시대를 열 것이니라. 서부 집사 친주하시오.
해보겠습니다. 옳지, 옳지. 아.
얘네 결혼해?
다시 해보겠습니다. 아, 오, 어, 어, 음, 아, 으, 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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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
별 조청에 남아있는 중신들 모두 끌어내라.
어. 예. 잠시만요. 자,
아이고,
빠져나갔어요.
둘이 결혼하네. 아, 그거예요. 왜 전화 안 했어? 여기는 여기서만 때리면 괜찮아.
수리할 게 있어서. 어, 아닌데? 이건 아니야. 좀 더 당겨서. 어, 이 정도가 딱 맞다. 해볼게요, 다시.
이 다섯 가지 버전. 첫 번째는 했고, 두 번째 때 했고, 지금.
나니 제주대감.
아차, 어, 뭐야, 너. 어, 잠시만요. 이상해졌어.
아니 아니. 내가 찾는 건 이들이 아닌데.
소리 좀요.
이괄. 그래, 바로 너. 너와 혼례를 올렸다는 공주 말이다. 필요한 건 그런 배려지. 바로 공주 같은.
그래, 날 찾는 것이라면 여기에 있다.
마마, 마마.
근데 저런 장군 따위가 공주한테 저렇게 말해도 돼요?
역사는 있잖아.
바로 자네로군.
때리면 때리, 때리겠다 한번.
전 쿠부대장 이괄.
아,
나를 모략했으며 다시 반역을 꾀한 역당의 수괴다.
바꿀게요.
반역을 꾀한 역당의 수괴라니요, 마마.
이거. 이제 이거.
지금 마마의 처지가 그런 말씀을 내뱉을 때가 아닌 줄 압니다.
아,
글쎄, 그러한가. 난 내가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보는데.
다시.
뭐요? 이것 보십시오, 공주마마.
아니, 말을 삼가게 장군! 자네가 무엇을 했든 어떻게 이 자리에 있든 나 역시 아직은 엄연한 이 나라의 공주이네.
다음 버전, 마지막 버전입니다. 제발 마지막이니까 한 번이라도 골 넣자. 제발. 아, 나 진짜.
반역자는 모두 포박해 압송하라. 이제 이 나라는 우리 반정군의 것이다.
준비 시작. 아, 아,
아기들은 공주시라.
아, 오, 다행이다.
하하하. 역시 마마께서는 이런 와중에도 기개가 있으시군요.
아, 일로 와, 일로 와.
이미 조선과 벌이 제 수중에 떨어졌는데도 말입니다.
아, 아.
뿐입니까?
그냥 한번 해볼게요.
마마의 지아비와 시아비, 또한 이 모든 이들의 목숨이 제 칼 아래 있습니다, 마마.
네 이놈! 뭐하는 짓이냐? 당장 그 칼을 거두지 못하겠느냐?
마마, 개의치 마시옵소서. 제발 물러나십시오. 이걸! 감히 이런 것으로 마마를 겁박하려 하는 것인가? 닥쳐라 이놈! 겁박인지 아닌지 보여주랴. 너야말로 죽고 싶어서 환장하는 게야.
멈추게 장군! 자네가 원하는 건 이것이 아니지 않는가? 자네, 날 원하겠지. 날 통해 얻을 수 있는 것 아닌가? 또한 그것이 무엇인지 나도 자네도 알고 있고.
네, 끊어지는 바람에 영상 종료하겠습니다.
알고 있다 하셨습니까, 마마?
네, 원래는 고무줄로
그래. 허니, 그만 그 칼을 거두게 장군.
이걸 이렇게 한데 고무줄이 이걸 당겨주는 거예요.
나에게 원하는 것, 그것을 나에게서 얻어내란 말일세.
그러면
마마!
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이 손을 놔버리면 고무줄이 당겨서 당겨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오케이? 네, 이상입니다. 저지는 방송을 많이 시청해주시고 추천과 아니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. 이상입니다.
반정군은 어떠하냐, 정상군?
이상입니다.